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아니, 여기 이만큼 던지고 거기서 왜 헤매고 있니? 빨리 앞에 서.
아,
응? 준현이랑 똑같은 순서네? 응.
다 했어요.
다 먹었지? 먹었지? 너 그래 어려워.
에? 아,
왜? 뭐가 궁금했어? 헐?
어, 하나만 틀렸어.
벌써 재림 하나 틀렸어.
야,
응?
왜 이렇게 웃어?
길이가 너무하는데.
야, 길구만. 왜 그래?
음,
수진 구
다리? 한쪽 다리가 요만한 거야.
제시 줘도 돼요?
응?
제시 줘도 돼요?
뭘 쳐?
너가 누우면 딱 이 정도 길이.
나중에 외워라. 얘는 아픈 거 감안해서
야, 이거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미터야. 팔을 외웠어. 팔.
이 센티미터.
음, 봐줄게.
야, 사람이 다리 딱 차면 이 미터, 이 미터야.
화요건은 다 맞아.
너 좀 짧아.
이 미터라고.
넌 좀 짧아. 넌 이 미터가 안 되죠.
다 썼네?
너 백오십 아니야?
아니야.
백오십삼,
반올림하면 이 미터야.
응, 맞아.
백오십이,
반올림하면 이 미터라고.
야, 사이드가 두
백오십삼?
반올림하면 이 미터라고.
개다잖아.
아니, 그냥
이건 네 개고.
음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
반올림하면 이 미터야.
우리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는
왜 이렇게 안 돼?
다섯 개래.
이 미터라고.
이거는 안 돼.
거.
두 개만 틀려라. 두 개만 틀려. 누가 안 줬냐?
저요.
안 줬어?
그게 아닌데.
쟤 뭐 맞아온 거야?
니네 줬, 안 줬냐?
너 모자 뭐 맞아왔어?
뭐라고?
너가, 너가 뭐 했어? 아, 똥 싸웠어.
갈 준비.
저 정신 사나워 졸렸는데.
똥 싸고 왔구나.
자, 자기는 가만히 있지?
네.
준영이 왜 성적표 안 가져가냐?
아, 가져와야 돼요.
야이씨, 내가 니네 성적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니 일 등급 나왔어?
네?
일 등급.
네?
일 등급.
네? 뭐, 뭐가요?
아, 전교 일 등 하기로 했으니까 뭐 일 등급은 당연한 거지 뭐.
영어가요?
어. 니네 가져와.
음,
그리고 전체 성적장을 꺼내요.
사.
일 학년 거.
아,
잠깐만.
단어.
아무도 안 뺐어.
하나. 준영, 단어.
잠깐만요.
효림이 하나?
네.
세 명이 두 개 틀렸다, 준영아.
어, 틀렸어. 너무
서윤, 현진, 니네 이거 방송 봐야 된다, 이거.
아, 다 체크를 안 했구나. 네.
몇 개야?
음.
이, 그게 확실해?
네?
그 한 손으로 한 게 확실하냐고.
네.
한 손으로 됐어?
네.
자, 효림이랑 다경이는 수업 끝나고 모의고사 칠 거지.
네.
나온이 내일 여섯 시 반.
네.
준영이 화요일 수업 전.
네.
민영이도 화요일 수업 전 치면 되지. 아직 몸 회복 안 됐을 테니까.
네.
듣기를 놔두고 하는 바람에 하지 못했잖아, 니. 자, 일 번에 A번 갑니다. Watching이냐 to watching이냐 물어봤는데 이거는 방법이 없지. 왜? 숙어로 외워야 됩니다. 원래는 there is no ing인데 there is no use까지 그치? 똑같습니다. 뭐뭐하는 건 소용이 없다. 그래서 watching이고 외우지 않은 방법이 없어요. 나온이가 B번을 설명합니다. Seeing, seen.
C.
왜?
뒤에 목적어 있어.
어. 이거 틀린 사람은 없지. 설마 이걸 누가 틀리겠니? 준영은 C번.
음,
어, 생각을 해, 이런 문제를.
익사이팅.
왜?
어,
해석 좀 해주세요.
나는 알았다. 모든 게임이 신난.
어? 모든 게임당 뭐라 했냐?
어,
아이, 고참아.
네, 예,
그럼 일 번 모양이야, 이 번 모양이야?
일.
그걸 왜 까먹어 왜? 민영, 일 번 모양이야 이 번 모양이야?
네. 이 번.
이 번? 명사가 뭐야?
게임.
준영, 게임이랑 관계 있어 없어?
있죠.
그럼 다 뭐야? 야, 니 지금 일 번 모양 이 번 모양 뭐 어떻게 풀어? 이거 하나도 몰라?
네.
효린 설명. 일 번 모양이 뭐야?
에? 주어 동사.
이거를 왜 막 기억을 하려고 그래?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가 있는 게 두 번째고 없는 게 첫 번째인데. 준영, 이건 어떻게 풀기로 했니?
네.
일 번 모양은? 생각을 해. 효림.
형용사 쓴다고 했는데
근데 외웠으면 형용사, 외우지 않았으면 부사예요. 효림아, 이 번은?
명사랑 관계 있으면 형용사, 없으면 부사.
이거를 뭐 기억하고 뭐 모르고 이럴 게 있냐? 집에 갈 때 사십구 번 타라. 칠십칠 번 안 된다. 이걸 뭐 이해라니? 아침에 칠십칠 번 여기 없지? 나 그거 타고 부대 간 적 있어요. 사실 부대. 왜? 처음 버스 탈 때 장전역에서 난 다 이쪽으로 오는 줄 알고 탔는데 저기 그 터널 앞에서 좌회전하대 우회전 안 하고 그 내려서 다시 장전역 가서 다시 타고 왔어요. 노선도 똑같잖아 임마. 그 외우면 되는 건데 그걸 지금 몇 번을 했는데 수업하다가 외우겠다. 자, 이 번 틀린 사람? 어, 아무도 없어요. 틀렸다고? 이 번으로? 똑같네? 준영아, 이 번은 일 번 모양이야? 이 번 모양이야? We can do this very easily 이거. 어, 이 번 모양이지? 우리는 이것을 쉽게 할 수 있다는데 이것이 쉬워?
예.
똑같은 이것을 가지고 어떤 놈은 어렵게 하고 어떤 놈은 쉽게 하겠지.
예.
이것이랑 변함이 없잖아. 그래서 this랑 관계없으니까 부사가 맞다. 민영아, 오 번이 왜 틀립니까?
네. 오 번이요.
네. 어?
응.
금방 했는데?
아, 그, clear.
일 번 모양이야? 이 번 모양이야?
일,
아니, 앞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요?
아, 이 번, 이 번, 이 번.
each other가 있잖아. 우리는 들을 수 있다. 서로를. 깨끗하게 이상하지? 확실하게 이런 얘기인데 each other가 clear한 거 아닐 거 아니야? 준영, 이제 형용사 부사 일 번 모양 이 번 모양 모르면은 내가 이빨 맨날 뽑는다 해서 비현실적이니까 머리카락을 한쪽을 자른다.
네. 네.
그건 현실성 있습니다. 너 귀 밑에만 살짝 자르면 되겠다. 왼쪽만 자르면. 또 개성인가? 삼 번에 A번. 아, 이거 장난해? 이런 문제입니다. He was야 was야 물어봤는데 의문문 어순이 나올 이유가 없지. 즉 간접 의문문 기본적인 거 물어봤습니다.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자, 다결이가 B번 설명을 해주세요. 이것도 뭐 어렵지 않을게요.
이
왜?
동사가 있어요.
음, 그럼 끝이지. 이거는 ed가 아니고 그냥 과거니까 동사 확인만 하면 됩니다. 나온 십 번.
Had.
왜?
어, 아직 지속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앞에 과거 시제가 있으니까 과거가 나오면은 뒤에는 과거나 대과거만 가능. 준영 듣고 있니? 준영아 사 번에 A번 that이야 what이야. 아이고 아직도 이거 나오네.
와,
뭐라고?
와, 아시, 아신가 대신가.
안 들려.
어,
왜?
대?
아니 그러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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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다음 문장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불, 완,
did에 목적 없어서 불완전해. 선행사는? 그럼?
없다. 와,
어, 뭐 이런 걸 틀려. 틀린 게 말을 못해. 자, 민영아 B번. Easy, easily.
Is 리
일 번 모양이야? 이 번 모양이야?
아, 이 번 모양.
야! 씨! 이런 거 착각을 하지 말라고 좀. 네가 준영이야? 미안해 준영아. 장난이야.
에, 에.
상처받지 마. 나가마. 그 문장 전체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니? 물어본 게 아니고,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걸 물어본 게 아니고, 아, 형용사 물어보, 부사 물어본 거 앞에 이게 동사란 말이야. 의미를 따질 때. 요 뒤에 목적어 없잖니. 그러니까 look 다음에 형용사 쓴다고 외웠어? 외우지 않았어? 이 질문이에요. 외웠으니까 look인데 민영아 look 뜻이 뭐냐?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지만 형용사. 혹시 사 번 틀린 사람 있냐? A, B, C 뭐 틀렸냐?
이.
내가 느낌표를 많이 찍어놨지? 야, 씨, 씨, 씨. 효린이가 C번 설명합니다.
헐.
야, person이 주어인데 왜 are가 돼? is가 아니고?
어, 그거 도치. 아, 에, 에, 에?
어.
앞에 비하인.
그래. Person이 주어 아니지?
네.
비아인데 목적어입니다. Person은. 그러니까 처음 나온 명사가 주어인데 전치사의 목적어 빼고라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주어가 뭐야?
리포츠.
어, 마지막 단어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아 사 번이 답이 됩니다. 다 맞은 사람! 하나! 자, 반성들 합시다. 그 다음 해석으로 갑니다. 니네 그 요새 과목은 윤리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학교 교과목 윤리 있어?
윤리인가?
아, 윤사? 어, 그게 윤리인데 뭐. 베이컨 배워 안 배워?
배웠다.
배웠어? 응, 아는 사람일 거야 그럼 베이컨. 자, 다경이가 시작합시다. Bacon was completely convinced.
완전히 확신했다.
어, 베이컨은 전부 다 B는 이렇게 썼어요. 뭘 확신했냐면은, 아, 참 여기서 효림아 convince 뜻이 뭐야?
확신? 아니요?
자, 베이컨은 확신했다라고 했는데 내 convince 어, 그걸 물어본 거지.
아, 확신시키다. 응.
수동태인데 확신했다 그러니까 convince는 확신시키다겠지. 자, 뭘 확신했냐면은 that ignorance of nature
자연의 무지와
and the consequent lack of power over nature.
자연에 대한 권력의 결과로서 부족.
음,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여기서 질문을 합니다. Nature 앞에 왜 over가 붙었겠니? 자, 인간이 자연을 지배한다는 그런 개념이지, 파워가. 자연보다 우월하다는 의미로 over가 붙은 거예요. 자, 아무튼 컴마 which
그런데 그것이
음, had prevailed from the early time up to his day.
우세했다네.
음.
매우 이른 때부터 그의 시대까지.
그렇지. His day, 그의 날도 괜찮은데 조금 어색하니까 그의 시대까지 옛날부터 우세했는데 뭐? By no means inevitable
결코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아니었다?
는 것을 확신했어요.
글봐.
그러니까 그 불가피한 게 아니다고. 피할 수 없는 게 아니라고. 자, 그 다음 준영아, 스프링 뜻이 뭐냐? 있냐? 있네. 두 개 중에 뭐겠냐, 스프링이?
생기.
어, 생기다겠지? 자, 준영이 갑니다. They sprang.
그들은 생겼
왜 그걸 망설여? Not from any fundamental imperfection.
비롯된 것이 아니고 인간의, 아닌데, 불완전함이나. 네?
자, 그럼 내가 읽는 것만 해석해봐. Not from imperfection. 내가 답답해요 시키려고 그러니까 문법 아니에요. 생기지 않았다라려면 did not spring 하겠지? 근데 spring not 돼 있으니까 이렇게 끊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읽었어요. 그들은 생겼다. 그것들은 생겼다. Not A but B니까 나 바샤 샤 이거로부터가 아니라 이거로부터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직접 이 from의 목적 하나는 imperfection입니다. imperfection이에요. 근데 앞에 any fundamental이 붙었을 뿐이에요. 자, 다시 한번 they sprang
그들은 생겼다.
not from any fundamental imperfection. Any 어떤 fundamental
어떤 근본적인 불안 불완전함으로부터
imperfection 으로부터가 아니라 뭐 in human mind니까 인간의 마음에서.
아니라.
자, 아직 but이 안 나왔습니다. Nor 또한 뭐 아니다라는 얘기지. From the lawlessness 어? 무법? 법이 없는 거? 혹은 inextricable complexity 엉켜있는 복잡성? 으로부터도 아니고 자연 속에서. 아, 앞에 human mind 나왔으니까 인간의 마음도 자연도 아니래. 자, 민영이 갑시다. And solely from the use.
어,
But 다음에 있었지? Simply and solely from the use. 단순히 그리고 유일하게 from the use까지 읽었잖아.
단순히 네, 네, 단순히 유리, 유, 유, 유일하게 사용으로.
해봐. 유일하게 으로부터 이렇게 하면 돼. 그 다음에 무엇의 이용이냐? Wrong method. 잘못된 방법의 이용으로부터. 그러니까 방법이 문제란 얘기예요, 지금. 자, 나온 he felt sure.
그는 확신했다.
아까 was convinced랑 같이 뭘 확신했냐면은, 확실히 느꼈냐면은 he knew the right method.
그가 올바른 방법을 안다고.
나오나 that이 왜 나왔어? And 다음에?
뭐랑 병렬이야?
네.
어, felt sure that의 그 that이랑 병렬이란 얘기지. 확실한 게 두 번째란 얘기야. If only this could be substitute.
만약 이것만이 대체될 수 있다면.
아, 이거 only this라는 게 아니고 if only라는 거야.
음,
오직 뭐뭐 하기만 한다면. 영화 제목도 있는데. 이것이 대체될 수 있기만 한다면 이런 얘기야. 그리고 applied on a large enough scale.
그리고 충분히 큰 규모로 적용될 수 있다면.
음. 자, there were no limit. 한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해, 확실하게 느꼈다지. 뭐에는 한계, 한계가 없어? To the possible growth of human knowledge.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인간 지식의 가능한 성장에는, 그리고 또 human power over nature 나왔지. 자연에 대한 인간의 힘, 권력 했는데 권력도 괜찮아. 얘는 힘의 성장에는 제한이, 한계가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꼈다. 준영아, 이런 정도 문장을 쫙 해야 문제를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연습시키는 겁니다. 이거 다 도장 받았는데. 자, 빈칸으로 갑니다. 얼마나 친절해. 빈칸 문장 길다고 내가 막 해석해주고. 자, 준영, 빈칸 문제 저 앞에부터 읽어. but부터 읽어봐. 그러나부터 읽어.
그러나 우리가 면밀히 살펴볼 때 도시화와 위치 선정의 자유를 새로운 기술에 의해 가져와진
음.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 때문에 도시화가, 그 다음 위치 선정의 자유가 새로운 기술 때문에 가져와졌대. 그런 거 살펴볼 때 우리는 뭘 깨닫게 될 것이냐. 준영, that절에서. Growth of urban living.
도시 도, 도시 생활의 성장은 가장 큰 빈칸.
뭐 중에 하나냐. 인형이 이제 근거문 해석하면 답 나와야 돼. 그리고 보기 일 번.
모순, 혁신, 보존, 성취, 사양.
계속. 사양한다 할 때 사양이야?
예.
그럼 컴퓨터.
있잖아요, 이런 거. 예.
니네 뭐 나중에 대학교 졸업하고 이력서 낼 때 스펙을 쌓는 할 때 그 스펙도 되고 컴퓨터 스펙도 되고. 아, 집에 컴퓨터 쓰는 사람 자기. 어, 쓰기는 다 쓰네. 준영이 컴퓨터 스펙이 어떻게 돼?
저요?
어. 모르지. 아니, 나도 몰라.
알긴
어, 근데 왜?
아, 그냥 알아요. 예.
뭐야?
예?
뭐야?
어, 그래픽카드는 삼공육공 티아이요.
어.
씨피유는 라이젠 오 오천육백 엑스,
어. 어?
오천육백 엑스,
야, 이거 지금 알아듣는 사람. 와우. 그러면 효림이 씨피유가 뭐야?
몰라요.
아, 자기 거 뭐든 남의 말 알아듣는다? 램은?
램 십육 기가.
십육 기가. 롬은 뭐 쓰냐? 있냐?
에?
씨디롬 있어?
씨디롬이요?
룸 말고 롬, 씨.
에?
씨디롬, 디비디롬 있냐고?
없어요.
그런 건 없어? 외장 쓰냐 아니면 아예 안 쓰냐?
에?
대화가 안 되네. 자, 어쨌든 그래도 많이 안 해. 난 몰라. 운영체제 뭐 쓰냐? 윈도우 나오냐 안 나오냐?
윈도우.
윈도우 써, 리눅스 써?
윈도우랑 뭐요?
리눅스. 뭐 당연히 윈도우 쓰겠지 뭐.
응.
윈도우 뭐 쓰냐? 엑스피? 어, 그건 아닌가 보네. 십으로 할까? 십으로 할까? 윈도우 십 써, 십일 써?
십일이지 않아요?
어?
십일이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난 십 쓴다 임마.
아, 몰라요, 저.
자, 그런 거 이제 스펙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설명을 해준 거야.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이 있으면 세부 설명서, 그것도 가능합니다. 이 specification 요거 갖고 정확하게 뭔지 몰라요. 효림이 근거문 nevertheless, nevertheless 이렇게 읽으면 돼요.
네.
한참 보기 전에 읽어준 거야. 이거 한 사람 준영은 아이씨.
저요, 저도 저.
효림이 해석. 미, 민영이 잘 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화는 만든다.
어.
사람들이 선택하도록 서로 가까운 부근에 사는 것을 여느 때보다도 더.
마지막 문장이야. 어. 음. 오, 여느 때보다 나왔어요.
마치 의사소통할 다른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민영아 떨었니?
네.
딱 골라봐라.
네, 삼 번이 뭐였죠?
삼 번이 보존.
보존이요?
음, 일 번부터 하면은 모순, 혁신, 보존, 성취, 음, 사양.
아, 이 번.
이 번, 혁신.
아, 사 번, 사 번.
<laughs> 처음에 니네 이거 근거문 해석하고 바로 나왔니 안 나왔니? 잘 안 나왔니? 아, 좀 어렵구나. 문제가 다시 보면은 우리가 막 생각하는 거야. 뭘 생각하냐면은 도시화, 그 다음에 위치 선정 자유. 이게 뭐냐면은 도시화가 됐고 아무 데나 있으면 돼. 위치 선정이 자유롭대. 신기술 때문에.
그럴 때 도시 생활의 성장은 가장 큰 뭐냐 이거예요. 근데 요거 보고 사실 근거문의 문장 해석을 다시 하면은 도시화가 사람들이 서로 가까이 살게 만든대. 여태까지보다 더. 이걸 근거문을 했어요. 다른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가까이 산대. 다 붙어 산대. 도시가 과밀되잖아. 밀집되잖아. 이걸 근거문을 했어. 그러면은 도시 생활의 성장은 뭐 중에 하나냐 물어본 게야. 자, 다시 말해봐.
일 번.
이제 그렇게 하면 나오네. 근거 내용, 빈칸 문장 내용 결합을 해야 나오겠지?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안 나오면은 nevertheless 앞문장까지 가야 되는데 굳이 그럴 것까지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경이가 요지 좀 말해주세요. 육 번.
도시의 성장은 연대나 상호 소통의 측면에서는 모순적이다.
어떤 게 모순적이야, 다경아?
에?
어떤 게 모순적이야?
그러니까 도시화로 인해서 위치를 선정하기도 쉬워졌고 소통의 기회가 많아졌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더 가까운 데 살려고 하는 거니까.
음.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나 근데 왜 그런 것 같아? 이 지문 떠나서.
그냥.
그냥? 그러니까 이제 부산으로 따지면은 사실 양산 살아도 차만 있으면은 버스만 타면 막 출근, 학교 바로 갈 수 있잖아. 근데 굳이 거기 안 살고 부산까지 와서 살려고 하고 이런 개념이에요. 지금 말한 것처럼 직장의 이유도 있고 이 사람이 조금 내가 단편적으로 본 건 아닐까. 소위 말하는 인프라가 이제 도시 주변에 갖춰져 있으니까 거기 살려고 하는 거거든. 좀 참고하세요. 자, 숙제 질문. 오늘 숙제는 전반적으로 쉬웠어야 됩니다. 잠시 후에 독해 갑시다. 지금 이거 할 때야 지금?